안녕하세요. 고릴라TV 구독자 여러분, 박창윤입니다. 오늘의 주식을 통해 하루에 한 종목 선정해 우리가 투자 포인트와 전략에 대해서 함께 고민을 하고 있죠. 오늘은 삼양식품 점검을 해보려고 합니다. 삼양식품 오늘 급락이 나오고 있고 9월달 수출 데이터 긍정적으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오늘은 좀 하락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3분기 숫자에 대한 눈높이는 조금 낮아지고 있는 이러한 상황인 것 같아요. 그에 따른 좀 주가는 선반영 국면 속에서 최근에 고점과 저점을 낮추어 나가는 흐름 계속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투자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9월달 국내 라면업계 수출 데이터입니다. 분명히 전체 수출액은 1억 불 넘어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달러 기준 16%, 전월 대비해서도 3% 성장을 했는데 국내 라면 수출 점유율의 60에서 65%가 삼양식품이기 때문에 이와 궤를 같이 한다는 측면에서 그래도 긍정적인 결과는 나왔어요. 하지만 주가는 기적의 단어 선반영 이후에 좀 눈높이 자체는 좀 낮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그도 그럴 것이 2분기 큰폭 어닝 서프라이즈 기록했고 사실 이때 1000억대까지도 기대를 했었거든요. 근데 street consen이라고 하죠. 추정치는 상회를 했지만 street consen, 우리가 바라보고 있었던 눈높이에는 미치지 못하면서 차익실현이 세게 나왔었고 3분기에는 쉬어갈 수 있다. 최근에 환율도 마찬가지로 좀 꺾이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거의 1,400원에 육박했던 환율이 지금은 1,300원대 초반이니까요. 계속해서 capa 확대는 꾸준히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규모 경제 확실하게 누릴 수가 있는 거고 수출 쪽 드라이브를 걸고 있는 거죠. 밀양이 이제 신규로 추가로 붙는 부분, 이런 것들 생각을 하게 되면 7, 8월 6일 전년 동월 대비 40% 증가, 매출, capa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는 가운데 최근에 capa가 부족한 부분을 밀양, 신공장 이런 부분을 통해 이제 커버하려는 모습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번에 추가적으로 필수 소비재 8종목 안에 삼양식품이 포함이 되었기 때문에 이에 따른 패시브 자금의 유입까지도 4분기 기대해 볼 수 있다가 특징적인 부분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나와 있는 리포트 같이 한번 살펴보면서 전략 업그레이드 해보면요. 업데이트 해보면요. 펀더멘탈 대비 많이 싸졌다. 단기 capa 이슈 주가에 이미 반영이 되어 있다. 월배 수출액 6천에서 7천만 불. 아까 1억 불에서 60에서 65% 차지한다고 했으니까요. 6천에서 7천만 불 나오는 거죠. 1억 불 좀 넘어가는 부분에서. capa 문제로 내년 상반기까지는 7천만 불 내외. 그리고 capa 늘리고 나서는 추가적인 upside를 반영을 하는 거죠. 해외 비중은 80% 육박.
밀양 2공장 이후에 기존 대비 40% 증가, 그리고 남미로 침투 같이 기대해 보는 거고요. 불닭볶음면 구글 트렌드 견조 내년도 기대해보자. 이익은 880억까지. 최근에 추정치는 좀 낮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880억까지 하우스에서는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전년 동일 대비 40% 증가, 9월 중국 국경절 맞이한 수출 증대 예상. 근데 환율이 좀 꺾였기 때문에 원화로 환산했었을 때 좀 빠질 수 있다 하는 이런 부분이 있죠. forward PER 12배에서 지금 거래 중이고, 기존에 우리 국내 내수만 이런 쪽이었으면 6배도 비싸다고 했을 텐데 수출주로 확실하게 re-rating 되고 있는 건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 해외 확장 가능성 높게 평가하면서 forward PER 12배 거래 중인데 15배, 20배까지 높여잡는 이런 움직임도 계속 나오고 있죠. 그러면서 목표가 75만원까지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시점 50만원이기 때문에 75만원이면 여기서 50% 정도 upside를 바라보고 있는 거고, 75만원이면 최근에 6월달에 기록했던 71만원 선 감안했었을 때 그것보다도 더 높은 사상 최고가 이런 부분을 염두에 두면서 목표가를 제시하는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고 관련 내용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수가 저라면 오늘 7% 빠지고 있는데 초병 정도 진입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초병 진입하고 일단 전저점 깨지 않는 선에서는 일부 trading buy 자체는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전저점이 46만원 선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손절 라인은 46만원으로 타이트하게 제시를 하면서 현 시점 대략 한 8% 정도 그 정도 좀 체크를 하고 있고요. 목표가 75만원까지는 아니더라도 최근에 기록했던 고점이 한 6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목표가는 60만원 제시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초병 진입하고 현 시점 trading buy 그리고 분할 매수 관점에서 조정 나올 때 오늘같이 7% 빠질 때 사고 한 3% 이상 빠질 때마다 좀 모아서 목표가, 1차적인 목표가 60만원 정도에서 좀 일부 좀 정리하는 형태로 트레이딩 대응은 충분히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삼양식품 같이 한번 점검을 해봤거든요. 관련 내용 체크하시고 가격적인 전략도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 주식 내일장 뭐 살까 통해서 매일매일 관련된 종목과 그리고 이런 시황 그리고 살 수 있는 종목들 체크해 드리기도 하는데요. 저희가 또 화요일과 목요일 낮 12시 30분부터는 여러분들과 실시간 소통 방송도 함께 만들어 가니까요. 많은 관심과 참여 또한 부탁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파이팅입니다.